아이, 뭔 촬영이야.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. 이 가을에 리그오브레전드 롤립선 자극되는 거 어떻게 막을래? 이거 롤대남들은 못 막습니다. 예? 오랜만에 방송 키자마자 롤하니까 새롭네, 기분이. 다라다다다다. 타겟팅이야, Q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끼 봐라, 무빙 좀 치네. 잘하는데?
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.
왜 괴롭히고 그래잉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히 써줬나? 못 잡을 거 알고 있었는데. 약간 도와주기식 궁 쓰지 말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Bottom이 걔 벌어진가 보네.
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이 4인갱은 좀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얼마만에 롤인데 나 수압 안 받아줬다고 트롤 당하는데? 서폿이 수압 안 해줬다고 트롤함 지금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들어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가렌만 잘하네, 가렌만.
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진짜 그냥 병신들 천국이구나.
당했습니다.
가렌 빼고 솔직히 답이 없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 뭔 서포터가 어? pick swap 안 해줬다고 게임을 던져.
진짜 전공 찐따들만 모였네.
후pick 안 해줬다고 던지는 새끼, 정신병자 새끼들.
가치가 없는 녀석.
손해본 거 같은데? 원래 이 구도가 안 나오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게임은 갱이 짱인 거 몰라? 백날 잘해봐야? 커버가 좋네 이건. 진짜 라칸하고 자르반 억가는 좀 지리네요. 아니 나 저 씨발 내가 오리아나라고 생각하니까 욕이 절로 나오는데 저건? 진짜 육두문자 절로 나옴 저거. 와 씨발 이러면서. 야 이 새끼야 절대 안 죽지. 그리고 사실 열로 배달했으면 잡긴 했거든? 근데 잡으면서 나도 죽어가지고, 잡으면서 나도 죽어서 그 지랄은 안 했음. 예전에는 킬 먹여줬으면은 그냥 미드 숨도 못 쉬게 압박 개 나왔을 것 같은데 이젠 거기까지는 안 되네. 원래 이 정도 zoning 하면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오 살았다.
요즘 말자하 어떤 것 같나요?
<laughs> 저 새끼 눈 돌았네. <laughs> 눈이 돌았지.
적을
딸피에 눈이 돌아버리셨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이런 씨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따, 쌀 크면은 좀 게임 힘든데. 벤시라 갈까? 크면은 좀 답 없는 애들만 다 잘 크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카이사 멘탈 나간다. 무투 올 갈겨버렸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가자.
서지입니다.
큰일났네? 지겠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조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손해가 좀 막심한데요? 한치 앞도 모르겠다, 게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르반도 죽었을 것 같고. 좀 이상하다, 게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건 좀 큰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끝나겠는데? 쭉 가자. 쭉 가자. 가렌이가 밀 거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빼자, 빼자. 가렌이 죽으면 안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트리플 킬. 마무리.
끝났구나. 왜 자르반 잘 하더만 카이사도 잘 했는데 둘 다 게임하는 방향이 달라서 그렇지.
미드는 정글을 줘야지. 뭐야? 아니 이게 체금이야 씨발? 아니 뭐 채팅 별로 치지도 않았는데? 존나 어이없네 병신게임? 아니 애들이 트롤해가지고 씨발 병신 쿨찐 고아 새끼들이라고 했는데 그게 체금이야?
종우를 다시 볼 수 있게 되겠구나 유.
게임 처 망했어?
슈리마의 황제가 돌아왔.
아니 님들 픽 밴창에서 서포터가 미드한테 swap 요청했는데 미드가 swap 요청을 못 받았어요. 그러니까 갑자기 bottom 듀오가 둘이서 발작하면서 아 나 처음 하는 거 픽할게, 대충 할게, 나 어차피 천판에서 괜찮아, 픽 아무거나 해놓고 인게임 들어가가지고 막 10death 박아. 그래놓고 존나 질게임인 척해 애들이. 거기에 플러스 정글까지. 그게 내 잘못임? <laughs>
동하는군요. 파괴하세요.
아, 이 새끼 진짜. 아니 야 자르바나, 아니 너 진짜 무자비하구나 아까부터 이랩게. 아니 물론 내가 딜교를 존나 막 거는 스타일이긴 한데, 어? 아니 나 저 새끼 개맘에 드네 진짜 하는 거.
운명은 하나입니다. 방출하세요.
퍼스트 블러드.
저들은 왜 도망치지요?
어?
파괴하세요.
와 조조될 뻔. Q평 안 하냐? Q풀? 아 얘 풀이 없구나. 저 회오리야? 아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파괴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늘에서 보고 계신가요? 제가 그 비고트의 유지를 잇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 궁 안 찍어? 궁 찍으라고 일부러 무빙 계속 위아래 튼 건데. 쏘리 쏘리.
더블 킬.
내가 너무 무리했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쉬운데? 비에고 못 잡은 거? 와, 이거 나한테 너무 어깨 부담이 좀 심한 것 같은데 게임이. 용이 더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용 쳤어 방금. 질정지해. 일단 먹긴 함. 한타 못 이기냐? 와, 아니 베인아 쪽팔린 줄 알아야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방금 반응 못하고 죽으면. 나도 내가 지금 쪽팔려가지고 아 이거 씨발 질한타 아닌데 이러고 자가 피드백 하고 있는데 그걸 다 쳐맞아 놓고 뭘 뻔한 한타야. 전멸 들고 다 죽었으면은 씨발 반성을 해야지. 뭐 탈탈 데 없나?
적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타지 말걸 그랬나?
학살 중.
아니 진짜 이 베인이 좀 그렇다.
더블 킬.
좀 쓰라고 새끼야.
되었습니다.
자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을 왜 이렇게. 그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. 세 번 죽을 동안 전멸을 한 번도 안 쓰는데 당연히 핑이 나오지 얘야. 응? 안 나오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? 지금 니 딜 할 거 내가 다 하고 있는데
방출하세요.
뭐 안 됐냐 어떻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베인 대각 나오면 어떻게 되겠지.
더블 킬.
그렇지. 베인아 해야지 이 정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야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.
Quadra kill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끝내, 끝내. 좋다.
소환사 승리.
쉽지 않네. 던졌으면 져야지, 얘들아.
종호의 해입니다. 너 게임 이긴 소식 듣고 축하하러 왔다. 1,000원 줄 테니 맛있는 거 사먹어라잉.
아, 성철씨 고마워요. 통 크셔. 역시 성철엠.
페이커 금메달 축하드립니다.
씨발람. 막타. 슉 도망가. 씨발, 감전이면 딜교 개이득 받는데. 이 정도야? 그 정도야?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얘야? 솔직히?
언제까지?
아, 부메랑 안 맞지. 그거는 맞아달라고 그거 하는 거지. 진짜 맞았네?
퍼스트 블러드.
저 친구 자르반 이래갱 매서워. 어! 어! 롤수 롤수 이럴 수가. lol 좀 쉬셨잖아? 아, 나는 이게 아크션 이게 싫어. 미스핑.
모두 다 불행해야 돼.
그렇다고 내가 라인 밀면 죽는다? 이건? 또? 아, 쉽지 않네요. 아니, 이거 원칼은 좀 선 넘는데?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게 내가 맞아, 덫이? 덫이 내가 맞는 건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뭔 스킬인지 모르겠노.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졌다, 이거.
Triple kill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걸 지금 한 거야, 자르바나? 진짜 씨발 너 나랑 어떻게 연승한 거니 대체. 하루종일 니달리 아크샨으로 압박 주는데 이거 우리 그냥 계속 걸어도 모자란 판에 파밍하고 있으니까 답이 없지.
아니야, 이게 왜 구려? 그림자가 훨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걸 수 있으면 그냥 계속 걸어봐.
그래.
아 우리 사이드 다 밀리잖아. 좀 걸어봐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렇게 궁을 날리게 한다니까?
드디어 여길 떠날 수 있게 됐네.
아니 좀 걸라니까 씨발 말 더럽게 안 듣네.
아군이
와 저렇게 거는 건 진짜 레전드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진짜 병신인가? 아 씨발 병신이야?
마무리.
아니 와 나 진짜. 아니 그냥 딸깍 하나를 뭐나노 게임 내내 얘들아. 어? 아니 이게 백스가 성공 꼽는 상황이 나오면은 솔직히 진짜 개별로거든요? 그래가지고 자꾸 그냥 궁 좀 쓰라고 붙어있는데 말파든 자르반이든 뭐든 그냥 에어번에 바로 연계하면 되니까. 그래가지고 그 연계하려고 하루종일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하루종일 안 갈기네. 속 터져 죽겠네. 그러니까 백스는 약간 덮어주는 역할이라. 방금 보세요. 성공 갈기니까 그냥 점멸로 피해버리잖아 진이. 어차피 그 성공 갈겨봐야 안 맞아. 그럼 갈기지 말아야죠. 아니 야 진짜. 야 배가 씨발 그냥 지금 침몰하고 있는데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진짜 그냥 두 눈 뜨고 보고 있는데 배가 씨발 그냥 침몰하고 있는데. 아니 옆에 떡하니 양동이가 있는데 나보고 손으로 물 퍼래잖아 지금. 말파이트가 자르반하고 그 양동이 들고 물 퍼면 되는데 자꾸 손으로 풀래요.